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재근티비의 정재근입니다. 어, 오늘은 명문가가 과연 일반 아, 보통 집안하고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어, 한번 좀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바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우리가 그 전에 왜 그 경제개발이 막 되고 나서 어, 갑자기 에, 가지고 있던 이런 그 땅이 어, 폭등을 해가지고 어, 갑자기 부자가 됐지만은 어, 자식들 교육을 잘 못 시키고 또 본인들도 이 많은 재산을 잘 관리를 하지 못해서 어, 제대로 인생을 살지 못한 그런 집을 그 졸부라고 이렇게 부르고 그랬었죠. 그래서 역시 그 뼈대가 있는 집안하고 이 졸부하고 이렇게 다르다 그러면서 어, 우리가 에, 우리 대한민국도 어, 많이 잘 살게 되고 또 이렇게 에, 부자가 되고 있는 과정에서 어, 다른 어, 국가나 국민들이 눈에 졸부처럼 보여서는 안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어, 우리의 그 마음속에 이 정신을 잘 간직하고 에, 품격 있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에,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우리나라에서 어, 누대에 걸쳐서 어, 좋은 그 가풍을 가지고 있는 가문들이 뭐 여러 개 있죠. 어, 그 중에서 어, 대표적인 이제 가문이 퇴계 가문이거든요. 어, 퇴계 선생님은 잘 아시는 것처럼 어, 천오백일 년에 이제 태어나셔서 천오백칠십 년에 돌아가셨는데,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제자를 양성했고, 그 제자들이 퇴계 선생님의 어떤 그 정신을 받아서 수백 년간 계속 그, 어, 가르침을 이어오고 있어서, 퇴계 선생님은 사실은 돌아가시고 나서도 수백 년간 제자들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더 유명해지고 전 세계적으로 이 퇴계 철학이 존중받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그 퇴계 가문의 지금 십칠 대 종손이죠. 이치억 교수라고 공주대학교에서 이제 철학을 가르치시는 이치억 교수인데요. 저희 한국유교문화진흥원하고 가깝다 보니까 저희가 자문위원으로도 모시고 늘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치억 교수를 처음 만났을 때, 아, 그때는 어, 이치억 교수의 부친인 이금필 선생님께서 살아 계셨기 때문에 종손이라고 안 하고 차종손이라고 그랬죠. 그런데 에, 얼마 전에 이금필 선생님께서 어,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종손이 됐습니다. 그래서 십칠 대 종손인데요. 이 이치억 교수를 처음 만났을 때 어, 좀 과장되게 말해서 제가 야, 퇴계 선생님이 살아계셨으면은, 어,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어, 젊은 나이지만은 그렇게 그 겸손하고, 어, 참 인품이, 어, 넘치어 흐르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게 훌륭한 가문은 역시 훌륭한 가문에 뭐가 있는 모양이다, 이제 이런 생각을, 어, 하고, 그래서 우리 이치억 교수가 쓴, 어, 책을 제가 쭉 낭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는데요. 오늘은 저 이치억 교수가, 어, 우리 학회 세미나에 와가지고 우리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서, 어, 갑자기, 어, 하실 말씀 있으면 기회를 드리겠다고 마이크를 드렸는데, 그 즉석에서, 어, 당신의 어떤 그 선비의 삶이 어떤 건지, 또 왜 본인이 에, 선비처럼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, 그것이 비록, 어, 퇴계나 율곡처럼, 에, 훌륭한 그 선비가 되지 않는다고 해도 이렇게, 에, 노력하고 있는 그런 것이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, 어, 정말 한 이 분 정도 짤막하게 답변을 하는데, 어, 평소에 본인의 생각이 그대로 드러나 있고 또 제 생각하고도 너무나도, 어, 똑같아서 제가 이치억 교수가 발언한 그 내용을 그대로 한번 그 영상을 자막을 붙여서 올-, 옮겨드리는데요. 소리가 좀 잘 안 들릴 겁니다. 그래서 자막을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, 에, 우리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서 또 제가 왜 늘 선비, 선비 이렇게 주창하고, 어, 선비 회원을 모집하고 또 선비 회원을, 어, 들이 서로 모여가지고, 어, 이, 에, 나라를, 어, 잘 가꾸는데, 어, 앞장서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하는지, 아, 일견 아마 이해가 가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치억 교수의, 어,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한편으로는 그런 연구를 함과 동시에 이 유학이 우리 삶에, 본인 삶에 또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어, 의미를 줄 수 있느냐라는 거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어, 저의 경우에는 저는 이제 저는 선비라고 어, 자부를 할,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소인으로 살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, 선택해야 된다고 한다면 저는 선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왜냐하면 선비가 아니면 소인인 거잖아요. 그, 뭐 꼭 선비가 꼭 옛날 저 정말로 뭐 퇴계일곡 이런 분들 같은 그 정도 경지가 되지 않더라도 선비라고, 선비의 길을 가고 있다면, 내가 선비가 좋다고 생각하고 그 길을 가고 있다면, 사실 그, 그분들은 저 위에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출발했다고 하더라도 선비라고 할 수는 있으니까, 네, 그런 의미에서 네, 선비라고 할 수 있는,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그 선비로 산다는 것을 너무 저는 거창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우리가 유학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낼까의 문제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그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답을 줘야 하겠다라는 거는 어, 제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의 역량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고요. 제가 이걸 통해서 어떤 삶을 살아냈을 때 나중에 누군가가 그거를 봐줄 수 있다면, 그게 어, 아, 저 사람 유학을 통해서 저런 삶을 살아냈구나 라는 걸 인정을 해줄 수 있다면, 그러면 그게 지금 당장에 이분들에게 도움되지 않을지 몰라도 후대 사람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